대표님, 혹시 뭐 인테리어 대표님으로서 절대 추천하지 않는 인테리어가 혹시 있으실까요?
네. 엄청 많죠. 굳이 따지자면 전 첫 번째로 저는 확장 공사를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사 갈 곳이 25평인데 우리가 5인 가족이다. 그래서 좀 부득이하게 넓게 써야 된다. 뭐 그럴 경우는 뭐 확장을 하는 게 물론 더 이롭긴 하지만, 기본적으로 베란다는 방풍실의 역할을 하거든요. 방풍실이라는 게 뭐냐면 우리가 식당을 들어가면 문을 열고 중문이 있는 그런 식당들이 있어요. 근데 소규모 식당들은 그 방풍실의 공간도 아깝기 때문에 보통 방풍실을 만들진 않는데, 조금 대규모 현장들은 공기순환이나 열 효율을 더 따져야 되기 때문에 방풍실을 설치를 하거든요. 자동문을 열리고 들어가서 다시 한번 중문을 열고 들어가는 그 공간이 방풍실. 뜨거운 공기가 들어오지 않게 찬 공기가 들어오지 않게끔 유지를 시켜주는 공간인데, 우리 집에서도 그 공간이 중문도 있고 베란다도 있단 말이지. 바깥에 찬 공기가 안으로 안 들어오게끔 그런 역할을 하는데, 거기는 말 그대로 외단열만 돼 있고 내단열은 안 돼 있어요. 그럼 그 공간에 단열을 하고 샤시를 이중창으로 바꾸고 확장을 해서 보일러 깔고 했을 때 아무리 시공을 잘해도 열 효율 자체는 좋지 않습니다. 나중에 베란다가 넓어졌는데 식구들이 모여있는 공간이 이 주방 쪽으로 더 가까이 있는 거지. 저쪽에 오히려 더 넓은데도 절로 안 가게 되고, 겨울철에. 이유가 당연히 거기는 공기가 춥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상황인 거죠. 아무리 잘한다고 해도. 정말로 해야 되겠다, 좀 했으면 좋겠다, 이럴 경우에는 정말 제대로 된 단열과 제대로 된 샤시를 선택을 해서 제대로 된 시공팀한테 해야지만, 그래도 춥겠지만 그래도 좀 낫지 않겠나라고 생각을 하고, 그래서 저는 항상 그 확장 공사를 할 때 말씀을 드립니다. 요거는 좋은 방식은 아니다. 하고 나서 후회하신 분 있습니다. 근데 하고 나서 잘 사용하시는 분도 있고 각자 집 위치에 따라 또 다를 것 같습니다. 그냥 일단은 안 하는 걸 비추한다. 그리고 화려한 인테리어를 좀 안 했으면 좋겠어요. 요즘 추세는 좀 아주 심플하게 좀 고급스럽게 하는 게 추세인데, 도배가 화려하거나 각 방당 도배 색상이 다르고, 물론 그렇게 해도 됩니다. 근데 은은하게 해야지 그게 확확 변화가 생겨버리고 몰딩이나 색상들을 좀 넣어서 좀 너무 도드라지게 만들다 보면 가구를 배치해도 안 어울리고 커튼을 바꿔도 분위기가 바뀌지 않고, 집은 깔끔하게 도화지를 만들어 놓고 가구나 집기류로 인테리어를 만들어 나가는 방식으로 해야 나중에 분위기 반전도 되기 때문에 그게 제일 좋지 않을까. 그래서 너무 화려한 인테리어는 피했으면 좋겠다. 그리고 무난하게 하되 조금 좋은 뭐 친환경 제품이라든지 이런 걸 선택을 해서 시공을 하는 게 가장 낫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요. 화려한 인테리어를 하지 마라. 그 다음에 아파트 베란다 확장하는 걸 추천하지 않는다. 요 두 가지 정도?
그런 거 있잖아요. 똥문이 네, 이런 거.
꽃무늬 도배 같은 경우도 괜찮은 건 괜찮아요. 뭔가 자기만의 하고자 하는 목적이 있어야 되는 건 맞거든요. 꼭 모든 건 뭐 색상 있는 걸 하지 마라 이런 건 아니고, 그게 너무 확확 변하거나 그리고 색상이 너무 진하거나 하면 나중에 뭔가를 꾸며도 도배 때문에 다 죽는다. 그렇게 생각하는 게 낫죠.
그러면 대표님께서 진짜 개인적으로 우리 집에는 절대 하지 않을 거다 하시는 인테리어가 있으실까요?
뭐가 있을까? 바닥재. 바닥재로 봤을 때 저는 솔직히 개인적으로 제일 좋아하는 게 장판입니다. 장판이 사용하기에도 좋고 걷기에도 좋고 그리고 따뜻하기도 하고 그리고 신축성이 있으니까 무릎이나 뼈, 복숭아뼈 이런 게 아프지도 않고. 근데 이제 고급스럽게 하기 위해서 가다 보면 타일이나 원목 마루로 가지거든요. 근데 이제 원목 마루급이나 타일로 가게 되면 굉장히 시공비가 몇 배로 불죠. 근데 그거 시공해서 와, 이쁜 건 사실이에요. 살아보신 분들은 모르겠습니다. 이게 추천을 한 번 더 하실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애기 있는 집들은 절대 안 되고, 원목 마루는 기스가 너무 도드라지고, 그러니까 한번 긁히면 다시 원상복구하기 일단 힘든 상태고, 색깔 변형도 많고, 말 그대로 원목 나무거든요. 실제 나무. 발로 밟는 느낌들은 되게 좋아요. 정말 고급스럽고 전체적인 분위기도 아주 괜찮은데 이 기스가 너무 많이 나서, 타일 같은 경우는 정말 고급스러워요. 제 눈으로 봐도 고급스럽고 아주 그냥 무슨 호텔 로비처럼 깔끔하고 좋긴 한데, 기본적으로 타일 바닥을 처음 살아보시는 분들은 다시 또 가는 경우는 별로 없어요. 너무 딱딱하고 열 전도가 좀 늦은 편이고요. 그 대신 열 전도가 늦으니까 보일러를 켰다가 껐을 때 그 온도가 유지되는 건 좀 있죠. 하지만 다시 끌어올리기에는 굉장히 오래 걸리기도 하고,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소파에 앉는 경우가 아니고 바닥에 좀 잘 앉는 편인데 굉장히 일어나기가 조심스럽게 일어나야 된다. 뼈 한번 잘못 딱 거리면 굉장히 아프다. 애기 있는 집은 타일 바닥 공사를 했는데 왜 그 위에 또 매트를 덮냐고, 그러면 타일 왜 하냐고, 아무 의미가 없어지거든요. 생활 환경이 그런 조건이 맞아 떨어지는 사람들만 그런 걸 했으면 좋겠고, 남들이 한다고 해서 유행이라고 해서 할 필요는 없을 것 같다.
근데 주거 환경 바닥을 타일로 하시는 분들이 꽤 많은 편인가요?
하고 싶어 하시죠. 많은 편이라기보다는 하고 싶어 하시고 제일 하이엔드라고 생각을 하시는 거죠. 비용이 맞다면 타일을 하고 싶어 하는 건 사실이긴 합니다. 아닌 분도 물론 있겠지만.
그럼 마지막으로 대표님이 생각하시기에 차라리 여기에 투자를 하는 게 더 집이 넓어 보이고 예뻐 보이고 할 수 있는 그런 꿀팁 같은 게 있으실까요?
저는 일단 단열 부분하고 샤시. 이 기존의 아파트 건설사에서 해놓은 아파트들이 우리 알잖아요. 다들 이 상태들이 다중으로 시공을 하다 보니까 올바른 시공이 솔직히 힘듭니다. 그리고 올바른 시공을 하다 보면 건축비가 더 올라가기 때문에 적정선을 지킨다는 말이죠. 그래서 내가 들어가서 내가 인테리어 할 때 좀 따뜻하게 살고 싶으면 샤시 시공과 단열 시공, 그리고 제대로 된 방수, 요런 게 가장 더 중요한 거지, 나중에 마감을 어떻게 한다?
요것보다 안에 골조가 더 중요하다는 사실을 알아야 되는데 보여지는 게 다기 때문에 잘 선택을 해라. 나 정말 여기서 우리 가족들 따뜻하게 살고 싶다. 그러면 외부 마감보다 안에 골조를 더 신경 써서 제대로 된 단열과 제대로 된 방수, 샤시 이런 걸 하면 아주 10년, 20년 동안 쾌적하게 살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인테리어 보여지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하지만 그 안에 게 더 중요하기 때문에 인테리어에 필요한 금액을 정해놓고 비중을 골조 쪽에 좀 더 치중을 해야 나중에 외부는 바꿀 수 있거든요. 외부는 도배가 좀 뭐 이상해, 다시 하면 돼요. 근데 도배 안이 이상해, 뜯고 다시 해야 돼요. 상업 공간도 거기는 어차피 공조 시스템이 다 돼 있기 때문에 이 손님들이 왔다가 가는 자리이기 때문에 당연히 보여주는 게 더 중요한 건 맞습니다. 하지만 바닥이나 안전에 대해서는 중요하게 판단을 해야 되겠죠. 집은 속 골조, 단열이나 이런 걸 신경 써야 되고, 상업 공간은 안전에 좀 신경을 쓴 다음에 외부를 인테리어 한다면 사람도 안 다치고 보기도 좋고 이런 공간이 되지 않을까 싶네요. 정리를 하자면 보여지는 게 다가 아니다. 그렇게 정리하고 싶네요. 왜 또 오늘도 내가 정리를 해야 되지? <laughs>